유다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유다왕 여호사밧이 아합과 함께 길르앗 라못에서 아람과의 전쟁을 하다가 아합 왕이 죽고 여호사밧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이 죽을 뻔한 위험에서 건져주셔서 평안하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생각하는 평안함과는 다르죠. 전쟁에서 자기가 함께 했던 사돈지간인 아합 왕이 죽고, 그리고 자기가 구살생으로 살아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평안함은 아니지만 어쨌든 죽지 않고 평안하게 돌아왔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합이 죽고 난 이후에 모든 사람들이 평안히 자기 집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하나님의 선지자 예후가 여호사밧을 책망하는 말을 합니다. 악한 자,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 북이스라엘 아합 왕을 말하는 것이죠. 북이스라엘 아합 왕이 전쟁에 같이 참전하자라고 했을 때 여호사밧은 거기에 동조하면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인간관계 안면에 의해서, 그래서 아합이 자신의 사돈이기 때문에 그 전쟁에 참여를 했는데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행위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있을 것입니다 라고 분명하게 선언을 합니다. 그러나 또 아합 왕과의 전쟁은 잘못되었지만 여호사밧 왕에게 잘한 부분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하나님 앞에서 남유다의 신앙을 바로 세우려고 했던 여러 가지 개혁 활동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있는 것이죠. 마음을 기울여서 하나님을 찾고 여러 가지 우상들을 없애고 이런 개혁 활동에 대해서 하나님은 여호사밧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잘하는 부분도 있고 못한 부분도 있죠. 그러면 그 못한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자신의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치고 더욱더 하나님께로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노력이 있으면 됩니다. 분명히 여호사밧은 자기가 어리석은 일로 인하여서 전쟁과 또 죽음의 위협에서 구사일생으로 살아온 것에 대해서 분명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을 계기로 해서 더욱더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도록 교훈하고 깨우치게 됩니다. 사절에 보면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의 잘못과 자신의 실패를 반면교사로 삼아서 더욱더 그렇게 했을 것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유다 온 나라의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또한 유다의 그 많은 성읍들에 재판관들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 재판관들에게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 사람을 위한 것인지를 살펴라. 사람을 위한 것이면 그 재판이 올바르게 될 수가 없죠. 여러 가지 인간관계 그리고 여러 가지 자신들의 권위를 더욱더 내세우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재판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재판이 공정할 수가 없죠. 하나님을 위하여 하는 재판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재판을 하게 될 것이다. 재판이 뭐냐 하면 곧 신앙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재판이 꼭 사법적 재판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모든 것을 판단하게 되잖아요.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그래서 내가 그 판단대로 행동하게 되거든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우리는 늘 재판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잘하고 못한 것, 그리고 앞으로 잘하게 될 것, 못하게 될 것을 예상해서 다 내가 하나의 의사결정을 해서 행동하게 되거든요. 스스로를 재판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의사결정을 해야 된다. 여호사밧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선택하지 않고 사람을 위하여 재판한 거죠. 자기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될 것인가를 기준으로 삼았을 때 자신의 잘못을 분명히 깨닫고 백성들에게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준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스스로를 재판하게 되는데 하나님을 위하여 하는 일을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한 일에 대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 또는 사람을 위한 것인지를 우리가 스스로를 또 재판하게 되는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가 한 일을 보아야지 사람을 위한 일로 보게 되면 자꾸 거기에 마음이 쓰이고 자꾸 거기에 인간적인 감정이 개입되고 자신의 일에 대해서 후회하게 되고 어떨 때는 절망하고 낭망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간 일을, 일에 대해서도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의 기준에서 우리 자신을 평가하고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관하에 이루어지는 일이라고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갈 때에 또 우리들에게 이런 평강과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우리가 판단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람의 기준으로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가 그 사람을 생각하고 그 사람이 하는 일에 대해서 평가하게 된다면 인간적으로 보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법적인 재판관이 아니라 할지라도 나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재판을 할 수밖에 없다. 그것을 공정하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사람은 불의하고 그리고 한쪽으로 치우치고 뇌물을 받기도 하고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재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위하여 재판하는 이 재판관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행해야 된다. 스스로를 삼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우리 자신에 대해서 또 다른 사람에 대해서 재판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모든 일을 올바르고 공정하게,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기준으로 해서 평강과 은혜롭게 모든 일을 처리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또 예루살렘에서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되고, 예루살렘에 사람을 세웁니다. 레위 사람, 제사장, 족장, 장로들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런 사람을 세우고, 그래서 두 가지의 일, 하나님께 대한 일과 일반적인 사람의 모든 재판을 하, 어, 재판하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어떤 성읍에 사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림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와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살인이 있을 수도 있고 다치게 하는 것도 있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의 일들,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일어나는 일들, 이런 것 때문에 와서 송사를 하면 어떤 송사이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라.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송사를 하는 사람에게 먼저 경고해 주라고 하는 겁니다. 송사가 일어났다는 것은 이미 분쟁이 있다는 거잖아요. 어떤 분쟁이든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분쟁이 있는 그 순간 그 모든 사람들은 사실 그 죄에 얽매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송사를 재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재판이 일어나게 될 때에 먼저 너희들이 그 송사를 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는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 그래서 그 죄를 먼저 회개할 수 있도록. 보통 사법적 재판은 죄에 대해서 누가 옳다, 그 다음에 뭐 얼마를 변상하라, 어떤 벌을 내리고 이런 것인데, 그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 그 어떤 송사이든지 그들에게 경고해 줘라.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신다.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야 너희들이 죄에서 벗어날 수 있다. 죄가 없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 아마랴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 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댜가 다스리고, 레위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리가 되리라. 그래서 두 가지 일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일들, 율법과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일에 대한 부분들은 대제사장 아마랴가, 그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들, 사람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생활과 관련된 모든 일들에 대해서 재판은 스바댜가 다스리고, 그것의 행정적인 것은 레위 사람들이 하도록 그렇게 조직을 정비를 했습니다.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 하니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이것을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철저하게 힘써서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올바로 재판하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나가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단지 사후적 재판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지 않고 항상 깨어 있어서 우리가 죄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그리고 그런 일에 얽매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야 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셔서 우리들에게 주의 은총을 부어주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분명 잘못했습니다. 악한 자 아합과 함께 전쟁에 나아가서 죽을 뻔한 위험을 벗어나서 평안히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한다는 것을 깨닫고 백성들에게 주의 말씀을 더욱더 열심히 가르치고, 그리고 재판에 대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행하는 올바른 재판에 대해서 강조하고 그것을 하도록 다시 세워나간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았는데, 우리들의 삶에 적용해서 우리도 잘하는 것 잘못한 것이 있는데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더 돌아오는 것, 그리고 우리가 잘하고 있는 것은 더욱더 열심히 하되 특별히 우리가 힘을 기울여야 할 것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열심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것은 우리가 과감하게 행하지 않아야 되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올바로 힘써 행할 수 있도록, 앞으로 우리가 행할 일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선택하고 행할 수 있도록, 지나온 일에 대해서 후회나 또는 절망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수 있는 그러한 힘, 다른 사람이 행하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들을 재판하고 그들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 이 모든 것을 우리가 잘 행하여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귀한 삶의 열매를 거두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